아르헨티나 수도에서 북서쪽으로 약 1000km 떨어진 곳, 이곳에서 차로 150km를 달리면 한국 땅이 등장합니다. 그것도 크기는 무려 여의도의 79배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땅이죠. 그런데 야까마우까 농장이라고 불리는 이곳, 무려 46년째 그냥 방치되어 있다면 믿으실 수 있으신가요? 그냥 방치도 아니고 매년 우리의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지구 반대편 아르헨티나에 한국 땅이 왜 있고 이 땅이 왜 버려져 있는 것일까요? 서울에서 부산 왕복을 약 30번을 해야 하는 어마무시한 거리, 한국에서 평균 비행시간만 무려 35시간이 넘는 이곳, 바로 남미의 대표 국가 아르헨티나입니다. 아르헨티나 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바로 풍부한 자원이죠. 그냥 많은 것도 아니고 엄청납니다. 아르헨티나가 전세계 셰일가스 매장량 전세계 2위죠. 이 셰일가스는 지하 1000m 이상의 수평으로 쌓여 굳어져 갇힌 천연가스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의 리튬도 정말 많은데 한국 포스코가 지난해부터 아르헨티나로 넘어가 리튬 개발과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죠. 그런데 혹시 자원 창고라고도 불리는 이 아르헨티나에 한국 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마 대부분 처음 듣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먼저 시간을 돌려 1970년대 대한민국으로 돌아가 보죠. 1970년대 한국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릴 만큼 경제적으로 큰 발전을 이루던 시기였어요. 공장들이 곳곳에 들어서고 사람들은 도시로 몰려들어 산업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었죠. 하지만 산업화가 진행됨과 동시에 농업은 점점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농촌을 떠나 도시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농업 인구가 급감했고 농업 기반도 약해지기 시작했죠. 이렇게 가다가는 자급자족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커졌습니다. 당시 박정희 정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던 중 묘책을 하나 떠올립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해외 농업 진출이었죠. 국내에서 농사를 짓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니 넓고 기름진 해외 땅을 활용해 식량을 확보하자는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어느 나라에 어떤 땅이 적합할지, 또 그 나라와의 협력은 어떻게 이뤄낼 수 있을지 고려해야 할 요소가 너무나도 많았죠. 그런데 한국 정부의 눈에 들어온 국가, 바로 아르헨티나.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머나먼 땅 아르헨티나가 왜 눈에 들어왔냐? 아르헨티나 하면 역시 축구가 바로 떠오르지만 사실 아르헨티나는 농업 강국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 자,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아르헨티나가 어떤 나라인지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아르헨티나는 남미 대륙 남부에 위치한 나라로 북쪽으로는 볼리비아와 파라과이, 동쪽으로는 브라질과 우루과이, 서쪽으로는 칠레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는 남극 대륙을 바라보며 대서양과 맞닿아 있어요. 국토 면적은 세계에서 8번째로 큰 나라인데 이렇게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인구는 약 4,500만 명 정도로 우리 남한 인구보다도 적죠.
또 넓은 대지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많은데 이 자연환경은 아르헨티나를 농업 강국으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아르헨티나의 주요 농업지역인 팜파스. 여기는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토양을 자랑하는데요. 이곳에서 생산되는 곡물은 전 세계로 수출될 정도로 그 양과 질이 뛰어납니다. 특히 밀, 옥수수, 콩은 아르헨티나의 주요 수출 품목이죠. 한국 정부는 이 아르헨티나의 농업 가능성을 눈여겨보고 국민 500세대를 이주시켜 그곳에서 농업을 확장해보자는 계획을 세우게 된 거예요. 1978년 드디어 한국 정부와 아르헨티나 정부는 협상을 통해 캄포 코레아, 번역하면 한국 농장이라는 이름의 대규모 농장을 설립하게 됩니다. 이 농장의 면적은 무려 12만 5천 헥타르, 209제곱킬로미터, 여의도의 79배에 달하는 엄청난 크기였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크기가 얼마나 큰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여의도는 서울 한가운데 있는 섬으로 면적이 약 2,900헥타르 정도예요. 그런데 그보다 무려 79배나 크니까 그 규모가 얼마나 방대한지 상상이 가시나요? 짜장면이 100원이던 시절 그 당시 가격으로 12억, 한국 돈으로 당시 12억이면 현재 가치로 따지면 500에서 600억 원입니다. 정말 엄청 비싼 돈을 주고 산 것이죠. 이렇게 큰 농장을 세우고 나서 한국은 그곳에서 실제로 농사를 짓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막상 패를 까보니 이건 뭐 반전도 이런 반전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땅에는 염분이 너무 많고 여름에는 50도까지 치솟는 뜨거운 온도와 비도 잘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식 영농이 절대 불가했던 것이었죠. 하나는 알고 둘은 몰랐던 당시 정부, 땅을 보러 가면서 농업부 관계자를 한 명도 데려가지 않았던 것인데요. 철저한 사전조사 없이 대충대충 진행하면서 사업 가능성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한 후 이 농업 이민 사업은 국가의 관심에서 멀어지게 되며 방치되어 버리게 됩니다. 현지에 도착해서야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이민자들은 경험 부족과 말도 안 되는 토지 환경에 결국 농사를 포기하고 살 길을 찾아 도시로 떠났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방치되고 있던 저 넓디 넓은 땅에 2008년 정부는 현지로 조사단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담했죠. 산림지역 보존을 위해 2분의 1 면적밖에 개발하지 못하는 개발 제한지역이었고 수자원 또한 땅끝 400m까지 굴착해봤으나 염도가 높은 수질로 개발성이 희박했습니다. 이런 참담한 결과를 알게 된 정부는 2008년이 돼서야 잘못 구입했다 라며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했는데 이에 대해 책임진 인물은 아무도 없었죠. 한국 정부가 이 땅을 매입한 때는 1978년, 그간 관리인이 3번이나 바뀌었는데 정권이 바뀔 때마다 땅 개발과 관리를 담당할 부처 이관에 대한 논란만 거듭될 뿐 그동안 관리비와 토지세 등으로 한 해 동안 국민들의 피 같은 세금 2,600에서 3,500만 원 정도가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방치만 해두는데도 이 아까운 돈이 빠져나가다니. 2016년 들어 코이카가 다시금 활용하겠다며 가축을 기르고 소먹이 풀을 재배하겠다는 계획서를 제출했는데요. 정부는 승인은 했지만 이후 구체적인 실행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최근 촬영된 야따마우까 농장에는 잡목과 수풀이 우거진 땅에 곳곳에는 선인장이 자라고 있고 현지 불법 거주자들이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땅 안 쓰는데 왜 안 팔고 있냐고요? 당연히 일찌감치 매매로 내놨습니다. 그런데 염분도 많고 비도 안 오는 저 땅을 현지인들 중에 누가 사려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현지 관리인만 허수아비로 세워두고 아까운 세금만 나가고 있는 것이죠. 한때는 아르헨티나 동포들에게 이 땅이 매각될 것이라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땅을 관리하기도 쉽지 않은 데다 누구도 선뜻 개발을 위해 투자하겠다고 나서지도 않기 때문에 파는 것이 낫겠다는 판단이었죠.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아르헨티나 한국 대사에게 동포 한인 영농들에게 임차하는 방안이나 영농인들에게 장기 분할 상환 등으로 인계하는 방안을 마련하라 라고 지시하며 땅에 새로운 쓰임새가 생기는가 싶었지만, 그러나 이 역시 말뿐이었고 현재까지 46년째 변함없이 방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이 구매했던 남미의 땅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르헨티나의 또 다른 산하비엘 농장, 칠레 테노, 파라과이의 산페로도 농장까지 총 3개국의 4개 농장을 구입했다고 하죠. 심지어 칠레 테노 농장은 한국식 영농이 가능한 지역이었지만 땅을 구입하고 나서야 칠레가 농업 이민자를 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진짜 일처리를 어떻게 한 거지? 특히나 야따마우까 농장은 지금으로선 정말 버리긴 아깝고 그렇다고 쓸 수도 없는 계륵으로 전락한 느낌이죠. 정부 주도의 개발이냐 한인 영농들에게 위탁할 것이냐 아니면 땅을 매각할 것이냐, 이에 대한 고민 속에 벌써 매입 46년을 맞이했습니다. 머나먼 땅에 홀로 외로이 방치되고 있는 한국 땅, 어떻게 잘 활용할 방법이 없을까요? 오늘도 지식타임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